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바른 개념과 바른 인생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도덕적 아침밥의 조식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냐 싶겠지만 심심해서 그래요. 오늘은 ASMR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어요. 저는 자가격리 중이에요. 집에 가족들과 같이 살기 때문에 2주 동안 집 밖을 못 나갔어요. 아니, 집 밖을 못 나간 게 아니라 제 방 밖을 못 나갔어요. 미치겠어요. 방에서 누워서 놀고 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정말 돌아버리겠어요. 자가격리 통보를 받으니까 동사무소에서 무슨 박스를 하나 줬어요. 여러 가지가 담겨 있는데 컵라면도 있고요. 자, 컵라면 소리 들려드립니다. 김도 있고요. 먹는 김 소리입니다. 김도 줍니다. 김. 다음은 커피 믹스 소리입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도 줘요. 다음은 마스크.
얘는 별로 감동적인 소리가 안 나네요. 뭐 소독약, 비닐봉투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외에도 체온계, 물티슈, 이런 종이컵 여러 가지를 줍니다. 자, 비닐봉투는 왜 주냐고요? 2주 동안 제 방에서 나온 모든 쓰레기는 절대 바깥으로 버릴 수가 없어요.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문제는 음식물 쓰레기예요. 귤을 좋아해서 귤을 많이 먹었는데 아뿔싸 귤 껍질을 밖에 못 버려요. 비닐봉투에 넣어놨더니 난리가 났어요. 곰팡이가 펴서 썩어가고 있어요. 자가격리 수칙이래요. 그래서 비닐봉투를 유심히 살펴봤죠. 비닐봉투가 일반적인 쓰레기 봉투하고 뭔가 색깔이 다른 쓰레기 봉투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주황색 쓰레기 봉투였는데 펼쳐보고 깜짝 놀랐어요. 대따시만하게 좀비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 마크가 떡하니 박혀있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거의 좀비와 동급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래서 잠시 이름을 바꿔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침 제 성이 조씨예요. 그래서 이름을 조옴비로 바꿔야 하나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한 건 해냈어요. 방금 피식거린 사람 다 나한테 진 거예요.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쓰레기 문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사람들 많이 가는 데 가지 마시고 집에서 좀 있으시면서 방역수칙 잘 지켜주세요. 이거 자가격리 한번 들어가니까 진짜 죽을 맛입니다. 오죽했으면 집에서 방바닥을 긁었어요. 제가 방바닥 긁으면서 들었던 소리 여러분들에게도 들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방바닥 긁는 소리였습니다. 자, 추가로 벽지 긁는 소리도 또 들려드릴게요. 이 밤에 뭐하는 짓인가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 우리 순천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와 싸우고 계신 분들이 의료진 여러분들도 있지만 공무원 여러분들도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번엔 멀쩡한 영상으로 만나요. 끝.